안녕하세요. 용인시민신문 임영조 기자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대 총선 용인시정 이언주 후보를 모시고 선거에 임하는 자세와 필승 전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시죠?
반갑습니다.
<laughs> 후보님이 용인청에 오신다는 이야기가 들리는 이후로 시끌했습니다. 왜 그렇게 관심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민주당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복당한 게 되게 반갑기도 하면서도 과거의 애증도 좀 남아있을 거고, 국민의힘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제가 사실 국민의힘의 용인 지역 당원들하고 가깝거든요. 제가 특강도 하고 뭐 간담회도 하고 많이 했었어요. 그분들 입장에서도 어, 이언주는 좋은데 민주당 갔어 왜? 그 다음에 진짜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예, 민주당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처음에 서먹한 부분도 없잖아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결집이 됐어요.
애초에 시작했던 정치와 지금의 정치 철학이나 그런 좀 달라진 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쭉 제가 정치를 경험하면서 양당을 다 제가 경험을 했잖아요. 각 진영의 아픔들이 있다. 지금의 진영 대립의 어떤 근원이 돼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역사가 짧아요, 우리는. 그러다 보니 부딪히는 거예요, 계속.
예, 예.
역사적 맥락을 비교적 잘 이해하는 제 입장에서는 제가 바람이 있다면 민주당이 상대를 죽이자 뭐 이런 것보다는 지금 권력을 잡고 있는 사람들의 잘못은 용서해서는 안 되지만 아. 대다수의 대중들은 저는 조금은 마음을 좀 열었으면 좋겠다. 우리나라가 앞으로 가는 음. 길에서 경쟁을 하되 정책적 경쟁을 해야죠. 그래서 더 좋은 걸 더 내놓고 이제는 조금 한 챕터를, 한 장을 건너가기를 바라는 그 역할을 언젠가 내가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국민의힘 용인시 시도의원들께서 후보님에 관련 허위사실 유포로 좀 고발을 했다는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지역 연고에 대한 주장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용인에 지역 연고가 없지 않냐 부정하지 않아요. 아니, 없죠. 제가 뭐 여기 태어난 것도 아니고. 누가 물어보면 아 그래요. 뭐 저 지역 연고는 없지만 저 이렇게 살아본 적도 있고 이런 신도시가 제가 그동안 살아왔던 어떤 환경하고 굉장히 유사해서 일 잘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제 조금 비판적으로 국민의힘 후보들이 엄밀히 말하면 지역 연고들이 자기 선거구에는 없는데 보통 그럴 때는요 경선을 붙이거든요. 국민의힘의 이 공천 과정을 보면 너무 심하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이 그들의 가까운 사람들 위주로 해가지고 그 낙하산을 내려 꽂았더라. 국민의힘의 기존의 이 지지층들이 용인 토박이들을 중심으로 형성돼 왔어요. 그분들이 용인의 국민의힘 세력을 만들어 오셨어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토박이층을 다 무시하고 그냥 들어오냐. 아주 저는 비판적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하나 딱 지적하고 싶은 게 국회의원들이 시도의원들을 많이 이용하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기초의원 정도는 무공천하는 게 좋겠다.
예, 이게 제 소신입니다. 그래서 시도의원들을 굳은 일에 잘 이용하지 않아요. 이렇게 고발을 하실 거면 후보들이 직접 하셨으면 좋겠다.
생활 밀착형 공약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굵직한 공약도 나오고 있는데 몇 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과거에 출퇴근하면서 교통이 참 힘들어가지고 얼마 전에 제가 도지사 뵙고 왔어요. 동백 신봉선 이 얘기를 했었고요. 적극 추진하고 본격화하는 걸로. 구성역 지티엑스 곧 개통되는데 여기 에스알티 정차도 좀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도 가능은 해 보인다. 하루에 몇 번이라도 한번 정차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다. 그리고 하나가 이제 보정동의 현안은 이제 분당 차량기지. 이 차량기지는 제가 또 십구 대 이십 대 할 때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전을 해서 쾌적하게 해야겠는데 받는 데가 있어야 돼요. 이 보정역에서 그 차량기지에서 지하철을 계속 빼는 거죠. 노선을 연장하는 거죠. 거주지로 보내면 안 받습니다. 산업단지나 사람이 거주하진 않으면서도 교통이 필요한, 물류가 필요한 곳, 그런 곳으로 가야 이게 되거든요. 지금 이제 클러스터 하겠다고 예정된 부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 근로자들이 출퇴근해야 될 텐데 아무리 크게 뭐 개발을 한다고 그래도 어차피 음. 공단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본이. 공단을 위해서 역을 만들진 않거든요. 배후 단지인 거주지가 아니라 거기서 멀리 떨어진.
예.
그래서 이제 완전 산단 안쪽으로 배치를 하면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보는데요. 부지는 이제 용인시하고 한번 찾아봐야죠.
수지뿐만 아니라 지금 기흥 선거구에 있는 개발이 이어질 뿐만 아니라 난개발이 심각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는 좀 후보님께서는 아, 이런 것들은 어떻게 좀 개선하겠다든지.
플랫폼 시티 같은 경우는 이제 개발이 되면 이게 무슨 섬처럼 되면 안 되잖아요. 다른 인근 지역하고의 소통, 연계, 이게 도시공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 경기도하고 지에이치하고 우리 의원실이 어떤 협의체를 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주민들 의견들을 최대한 반영하고 이 과정에서 자칫 또 하다 보면 수익성에 매몰돼서 원래 있던 학교를 없앤다든지 그거를 잘 감시하겠다. 교통에 있어서도 플랫폼 시티하고 특히 구성역 쪽하고 건너편에 마북 지하로 이렇게 연결해서 출입구를 하나 만들겠다. 그 공공버스에 대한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기존에 용인이 개발되기 전에 노선 중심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공공버스 노선에 대한 용역을 좀 해야 되지 않냐. 교통버스 노선을 좀 재편하고 저는 좀 증차할 필요가 있다. 교통버스를. 그리고 필요하면 시에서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원을 좀 더 대폭 늘려야 된다.
예, 용인 정선거구는 공약이라든지 민원에 대한 대표할 수 있는 의원들께서 안 계신다.
그래서
연속성이 좀 줄어든다. 이런 문제점들 그런 것도 좀 풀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탄희 의원님이 지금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음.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제가 이제 당선이 되면 삼선째가 돼요. 시행착오를 안 겪어도 되잖아요. 지하철 노선 유치 어떻게 해야 된다, 차량기지 어떻게 해야 된다, 딱 노하우가 다 있어요. 해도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겠지만 이 맥을 몰라가 못 짚어가지고 우왕좌왕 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자신 있게 도와주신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입성을 하시게 되면 당에서도 어떤 역할이 주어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국회의원을 넘어서 가지고 정치인으로서의 소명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왜 민주당에 복당했느냐 할 때 큰 것 중에 하나가 이번 정권을 정말 견제를 제대로 해야 되겠다. 어, 몇 가지 정말 이것만큼은 내가 견제해야겠다는 게 있어요. 제일 정말 분노하는 것은 채상병 사건이에요. 국가 기강의 문제이기 때문에 책임이 있다면 그 책임 다 밝혀내서 당장 안 되더라도 끝까지 이거 물고 늘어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의 경제정책 굉장히 잘못됐다. 안 쓰는 것만이 능사 아니에요. 특히 취약층, 취약층에 대해서 재정을 좀 더 써야 된다라는 쪽으로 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이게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 어렵거든요. 한미일 간의 우리 안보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함께 하되, 그러나 눈치껏 해라, 눈치껏. 이 주변의 아시아 국가들하고의 교역, 이것에 대한 방향을 견제를 하겠다. 이 정권의 권력 지향적 부분들을 최대한 억제시키면서 민간 위주로 가도록 해주고요. 다음 정권에서 정말 민주당이 제대로 된 정권 창출해서 성공해야 된다. 그런 쪽으로 제가 열심히 해서 제대로 된 정권 만들어서 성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권자분들한테 마지막 말씀, 지지를 호소하는 말씀.
이번 선거는 어쨌든 간에 정권 심판 선거입니다. 이 이 년대로 그대로 가면 안 된다. 경고를 확실하게 올려주셔야 국회와 얘기도 좀 하고 견제하면서 다른 방향을 제시할 때 이것이 타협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이번에 꼭 투표해서 심판에 참여를 해달라 이 말씀 드리고요. 지역의 발전에 대해서 중앙정부가 많은 투자를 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정책을 펴겠지만 그 과정에서 주민들의 권익이 침해되거나 주민들의 뜻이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을 때 야당 의원으로서 도울 건 확실히 돕더라도 지역 주민들하고 반할 때는 정확하게 제동도 걸고 목소리 제가 대변해서 용인정 시민들의 대변인 역할도 충실히 하겠습니다. 이번에 되면 삼선이기 때문에 용인 발전 견인하는데 힘껏 뛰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